방영 개시 이후 확인된 스토리 전체 분위기는 스타워즈 클래식 시리즈와 비슷하다. 자크 메타는 우주 전체를 지배하고 있는 은하 제국에 가까운 세력이며 큐레인저는 이에 맞서는 반란군 세력 중 가장 강력한 집단이다. 자크 메타에 맞설 힘을 얻기 위해 나머지 큐레인저 인원들을 대체로 자크 메타에 맞서고 있는 다른 반란 세력들로부터 모아나가며 세력을 불려나가 마침내는 자크 메타를 타도하고 우주를 해방시키는 시나리오로 진행되었다. 큐레인저라는 이름답게 슈퍼전대 최초로 스타팅 메인 멤버 수가 무려 아홉 명이다. 지난 이십육 대 인품전대 허리케인저, 삼십일 대 수권전대 캐키레인저, 삼십육 대 특면전대 고버스터즈 등 최근 오 년 기점에서 시작됐던 세 개의 전대들은 스타팅 멤버가 세 명이었는데 이번 작은 과감히 아홉 명을 스타팅 멤버로 뽑았다. 이 때문에 매번 아홉 명이나 되는 인원들로 전투씬을 찍기엔 무리였는지 매 에피소드마다 전원이 출동하는 게 아니라 일정한 정예 인원이 랜덤으로 선발되어 나간다. 작중 설정으로는 큐레인저들이 쓰는 큐에너지의 낭비를 막기 위해서라는 명분으로 사령관인 쇼 롬포가 큐렛을 통해 뽑는다. 여기에 추가 멤버도 세 명이나 되어서 정규 멤버 수만 역대 최대인 열두 명이나 된다. 이렇다 보니 기존의 시리즈와는 달리 조력자 포지션에 등장인물이 나오지 않으며 그 대신 전투에 참여하지 않는 큐레인저 멤버들이 조력자 역할을 돌아가면서 맡는 형식을 취하고 있다. 멤버 구성과 슈트 디자인에서도 이전 전대와 차이점이 많다. 우선 레귤러 여성 그린이 최초로 등장했으며 사실상 신전사 전용 색상이었던 골드 실버가 일반 멤버에 포함되었다. 그래서인지 슈트 디자인도 일반 멤버와 차이가 거의 없다. 또한 큐레인저의 슈트는 이전 전대에서는 강화 폼에나 있을 흉갑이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고 여기에 각 멤버마다 세부적인 요소가 조금씩 다르다. 천장전대 고세이저 이후 칠 년 만에 헬멧에 입술이 있는 디자인으로 슈퍼전대 전체를 통틀어서는 열한 번째이며 윗부분의 색깔이 은색이 아니라 헬멧과 동일한 색깔인 경우는 오레인저 이후로 두 번째이다. 작품 배경이 방영 실제 연도와 일치하지 않고 보다 미래라는 점이나 악의 조직이 지구를 완전 장악했다는 배경 설정, 헬멧의 윗부분 색깔이 구성원 개개인의 컬러와 같다는 점, 구성원의 개성을 고글의 디자인으로 드러냈다는 점 등 여러가지 면에서 초력전대 오레인저를 이식 또는 오마주한 것으로 보이는 요소들을 찾을 수 있다. 이 작품은 무려 이십 년 만에 전자전대 메가레인저처럼 슈퍼전대가 민간인들에게 너희들 때문에 자크메터의 폭정이 심해지게 생겼다며 비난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사실상 민간인들에게 환영받지 못하는 슈퍼전대 이 호가 되었다. 다만 메가레인저는 뜬금없이 후반부에 이런 상황이 발생하여 말 그대로 구해줄 은혜도 모르고 적반하장의 모습을 보이는 거라면 이 작품은 초반부터 비난을 받는 데다가 큐레인저가 지구에 온 지 얼마 안 되었기에 민간인들이 전혀 모른다는 게 차이점. 어느 쪽이든 기껏 구해주는데 환영을 받지 못하는 건 마찬가지인데 큐레인저와 메가레인저와 다른 점은 꿈을 빼앗기는 건 죽는 거나 마찬가지니 용서할 수 없다. 우리 큐레인저가 지구를 구해줄 테니 힘이 없는 너희들은 보고만 있어 라는 식으로 비난하는 민간인들에게 대항한다는 점과 지구를 점령한 자크베터가 큐레인저에게 완전히 퇴치되면서 민간인들이 큐레인저를 차차 인정하는 이야기로 흘러가고 있다는 점. 럭키는 요싸 럭키라는 대사가 자주 나오는데 매회마다 몇 번 외치는지 세어보는 것도 쏠쏠하다. 전전작의 선배 레드가 자주 외쳤던 대사가 있던 것처럼. 그래도 이쪽은 배우의 연기력과 발성이 괜찮아서 모에테키타보다는 낫다는 평도 있었지만 회가 거듭될수록 모에테키타 이상으로 시도 때도 없이 외치는 통에 모에테키타보다 더 싫어하게 된 사람들도 많다. 담당 배우인 키즈 타쿠미는 고등학교 때까지 방송을 볼 정도로 가면라이더와 슈퍼전대 시리즈를 좋아했다고 한다. 가장 인상에 남는 건 사무라이 전대 신켄저라고. 키즈 타쿠미 씨는 사실 슈퍼전대가 아니라 가면라이더를 맡고 싶었다고 한다. 근데 가면라이더에선 떨어지고 그 뒤 슈퍼전대로 온 것이라고. 나중에 콜라보 형태로 가면라이더 에그제이드의 얼굴을 비추긴 했다. 스팅거는 최초로 오렌지 색전 신전사 및 번외 전사가 아닌 레귤러 오렌지 전사다. 가루는 동물전대 주오우저 바로 이후의 작품이라서 외모가 늑대의 모습인지라 동물전대 주오우저에 나오는 주만드를 닮았다는 평이 나오고 있다. 밸런스는 슈퍼전대 최초로 신전사가 아닌 골드이자 외계인인 골드이다. 그리고 큐레인저 멤버들 중에서는 유일하게 나이가 밝혀졌는데 자그마치 삼백 세로 큐레인저 멤버들 중에서 최연장자. 그런데 밸런스의 종족 내에서 밸런스는 제일 어린 편에 속한다. 사와에선 여기에 백 살을 더 먹어서 사백 살이 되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전혀 연장자로 보이질 않는다. 챔프는 우주전대 큐레인저가 처음 공개되었을 때 다른 멤버와 확연히 차이가 나는 떡대와 외형 덕분에 수많은 팬들의 주목을 받았다. 사람들의 공통된 반응은 블랙이 굉장히 강해 보인다, 블랙이 다 쓸어버릴 것 같다 등 매우 호의적. 슈도 액터는 특유의 떡대를 봐도 알 수 있듯이 오카모토 지로. 챔프는 십육 화에서 파괴되는 장면이 충격적이었다는 평이 많다. 지금까지 전대 시리즈에서 극중 전사 사망신이 없던 것은 아니지만 이렇게까지 파격적으로 박살나는 장면이 묘사된 것은 최초라고 봐도 좋을 정도. 아무리 로봇 멤버였다지만 정말 처참하게 사지절단이 난지라 상당한 충격을 가져다 줬다. 덕분에 옆 동네 암울한 전개를 치유받던 사람들이 데미지도 컸던 모양. 이와는 별개로 로봇 멤버이기 때문에 사망 자체도 수리가 가능할 것이라는 등 부활 예고를 바로 흘린 데다 기억 회로에 대한 부분도 언급하면서 차후 갈등도 노골적으로 던지고 있다. 때문인지 작중에서도 멤버들이 슬퍼하긴 해도 금방 되살아날 거라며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는 부분에 대해서는 다소 호불호가 갈리고 있다. 대개 슈퍼전대 시리즈에서 전사 사망신이 나오게 될 경우 그 후반부 등 극의 분위기가 클라이맥스를 찍고 있을 때 나온 경우가 많았던 것을 생각하면 그 초반부터 전사 사망신이 나온 것은 슈파이저 멤버 사망신이 나온 초전자 바이오맨 이래로 최초라고 할 수 있다. 그나마 이쪽은 부활 떡밥이 노골적으로 던져진 상태라 엄밀히 말하면 사망이라고 보긴 힘들지만 하미는 작중의 유일한 여성 인간형 캐릭터인지라 인기가 상당하다. 배우가 상당히 귀염상의 미인인 데다가 최초의 레귤러 여성 크린, 활기찬 성격 외모만큼이나 귀여운 리액션으로 인기가 많다. 스파다의 배우 사카키바라 테츠지는 이천구 년 유닛 신센구미 리안으로 데뷔한 가수 겸 배우로 일대에선 내일의 빛을 잡고와 신선조, 피스메이커, 영화 오파더에 출연하여 연기 실력을 닦았다. 사쿠마 코타로의 배우인 타구치 쇼타는 이천사 년생으로 슈퍼전대 시리즈 사상 최초의 이천 년대생이자 이십일 세기생 레귤러 배우다. 오 년이 지난 지금도 최연소 배우 타이틀을 그대로 달고 있다. 오 년 뒤 동양이자 동갑내기인 시다 코하쿠가 오니 시스터로 출연했지만 생일은 시다 코하쿠가 더 빠르다. 그래서 지금도 최연소다. 돈 아르마게는 디자인을 봐서 에일리언, 사신이 모티브인 듯. 무기도 본모습일 때는 데스사이드를 연상시키는 거대한 낫인 다크사이드를 사용한다. 다만 정체가 쿠엘보로 드러났을 때는 아르마켄이라는 두 개의 단검을 사용하며 츠루기의 육체에 빙의했을 때는 다크사이드의 피닉스 버전인 호우 다크사이드를 사용한다. 이후 우주의 생명체를 흡수한 모습일 때는 아르마켄을 사용한다. 마게라는 가로들 중 최초로 등장한 단역 캐릭터이며 가로들 중 최초로 거대화한 캐릭터다. 큐레노는 해적전대 고카이저 이후에 역대 메카들 중 큐시 류오와 함께 가장 멋있다는 평이 많다. 다만 큐보이저에 붙은 큐타마는 호불호가 조금 갈린다. 더군다나 큐레인저 멤버가 그 큐타마 속에서 조종하고 심지어 우주에서는 빛나기 때문에 큐타마를 직접 공격당해 합체가 풀리면 어쩌냐는 우려가 있다. 그리고 수많은 전투를 벌였지만 큐레인저 메카는 어케 추가와 맞선 사십이 화까지 모든 메카가 한 번도 진 적이 없다는 대기록을 보유했다. 기간토는 체인지 로보와 합체 구조가 비슷하며 머리 모양도 체인지 로보 이후로 나온 고가령 머리이다. 오리온 배틀러는 사호 메카가 이동 기지경 거대 메카로 변하는 건 수전전대 큐류자의 기간트 브라기오와 열차전대 토큐저의 하이퍼레시아 테이오 이후 오랜만. 다만 하이퍼레시아 테이오의 경우 어디까지나 중심지의 역할뿐 기즈루스의 역할이 미미하기에 전체적으로는 기간트 브라기오와 여러모로 흡사하다. 류테이 큐레노는 보통 슈퍼합체가 간단하지만 류테이 큐레노는 간단한 것을 넘어 허전해 보인다. 류 보이저가 등짝에 붙어있기 때문에 많은 역할을 하지 않고 무게 때문에 큐레오 자체가 걷지도 못하는 등 사무라이 하오처럼 이동한다. 가장 큰 문제점은 머리 장식이 추가되지 않았다는 점. 이제까지의 슈퍼합체는 아무리 합체가 엉망이라도 뭔가 다른 느낌을 보여줬는데 류테이 큐레노는 기존의 큐레오와의 차이점이 별로 없다. 이 부분의 경우 차라리 류테이 큐레오의 가슴 장식으로도 쓰이는 류테이오의 용머리의 뿔 장식을 류테이 큐레노의 머리 장식으로 쓰지라며 비난하는 일부 팬들도 존재한다.
케르베리우스는 극장판 이후 본편에는 아예 등장하지 않아서 특수전대 데카레인저의 블러스터버기, 열차전대 토키저의 사파리가오 이후로 간만에 극장판 한정으로만 등장하는 메카가 되었다. 애초에 활약 이후 다시 돌려보내주고 이후 행적조차 모르게 되었으니 그냥 극장판으로만 끝낼 생각이었던 모양인 것 같다. 초반 부분에서의 평가는 가히 대호평, 크게 위화감 없는 씨지, 참신한 설정, 기존 슈퍼전대 시리즈의 틀을 깨는 다양한 시도 등 팬들은 이견 없이 대부분이 호평 일색이었다. 방영 전 팬들은 시놉시스만 보고 특면전대 고버스터즈처럼 너무 암울하게 흘러가는 것이 아닌가 했지만 오히려 병맛이 난무하는 개그 분위기로 무난하게 흘러가는지라 아이들이 보기에도 큰 거부감이 없다는 평이 많다. 우주라는 타이틀에 걸맞는 역대급 스케일을 무난하게 선보인 작품이었으나 멤버들 분량 조절 실패 및 맥없게 끝난 최종 보스와의 결전 등 큰 구멍들로 인해 다소 아쉬운 작품이 되고 말았다. 그래도 작품 자체만으로는 그렇게 나쁘지 않아서 지금은 평작이라는 평가가 대부분.